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동그랑땡이 들어간 명절 모듬전입니다. 파프리카, 깻잎, 두부, 고추, 양파, 돼지고기 다짐육, 부침가루, 계란을 준비합니다. 야채들을 볼에 담아 물을 붓고 야채 세척제를 뿌려 5분 담갔어요. 세척제가 없다면 식초를 넣어주세요. 야채들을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준비해주세요. 돼지고기 다짐육을 볼에 담아 계란 1개, 후추, 소금을 넣어 섞어주세요. 두부는 면보에 넣어 물기를 꾹 짜주세요. 이렇게 두부가 말랑말랑해지면 다 된 거예요. 물기를 뺀 두부를 다짐육에 넣어 섞어주세요. 링 모양이 나오도록 양파를 자르고 한 겹 한 겹 떼어 동그란 양파를 준비해주세요. 파프리카도 잘라주고 고추도 반으로 갈라 씨를 제거해주세요. 다듬어진 야채들을 접시에 담아 준비해주세요. 계란 5개를 까서 볼에 담아주고 후추와 소금을 뿌리고 저어주며 이렇게 알끈을 잘라주세요. 양파, 파프리카, 고추에 부침가루를 묻혀 준비가 됐으면 밑간한 다짐육을 야채 안에 넣어주세요. 다짐육이 찐득찐득하니 손에 붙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톡톡 두드리고 부침가루를 묻혀 꾹 눌러주세요. 양파, 파프리카, 청고추, 홍고추, 그리고 깻잎 안에 속을 채워 준비해주세요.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물에 양파를 담가 부쳐주고 깻잎도 계란물에 넣어 부쳐주세요.
고기가 들어있어서 센 불에서는 잘 익지 않고 겉만 탈 수 있어요. 그래서 불은 중불, 중약불이 좋아요. 전이 다 부쳐졌다면 종이 호일을 깔고 잘 담아 한 김 식혀주세요. 키친타올로 팬을 한번 닦고 전을 다시 부쳐줄게요. 기름을 두르고 계란물에 담가 고추를 부쳐주세요. 파프리카도 팬에 올려 부쳐주세요. 중불이나 중약불에서 노릇노릇 천천히 익혀주세요. 다 된 전은 채반에 잘 담아주세요. 따끈따끈 맛있는 모듬전이 완성됐어요. 여러분은 어떤 전을 좋아하시나요? 파프리카전? 고추전? 따뜻한 모듬전 맛있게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